지난 2월 울산의 한 유류탱크에서 폭발 사고가 나 1명이 숨지고 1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유류 저장시설이 몰려있는 울산에서 더 큰 참사를 막기 위한 대응책이 논의됐습니다. 성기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굉음과 함께 솟구친 거대한 불기둥. 지난 2월 온산공단 유나이티드터미널코리아 유류탱크가 폭발해 30대 노동자 1명이 숨지고 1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탱크 상부를 열고 시료를 채취하던 중 장비가 내부와 충돌하며 스파크가 발생했고 유증기에 불이 붙으며 순식간에 대형 폭발로 이어졌습니다. 울산에는 이 같은 유류탱크 터미널이 31곳, 저장탱크만 1,456기, 저장 용량은 2천만 킬로리터로 모두 전국 최대 규모입니다. 울산항에선 해마다 평균 한 건의 탱크 관련 사고가 발생하며 올해도 이미 2건이 접수됐습니다. 단위 면적당 화학사고 발생률도 전국 최고 수준. 좁은 구역에 다양한 위험물이 몰려 있어 불이 나면 급속히 확산할 위험이 큽니다. 이 같은 구조적 위험 속에서 초기 대응과 예방책을 논의하는 포럼이 열렸습니다. 현장에선 관계기관 간 실시간 공조와 정보 공유의 중요성이 거듭 강조됐습니다.
오래전에 지어지다 보니까 대부분이 한 개의 방유벽 안에 여러 개의 화학 물질을 저장하는 저장 탱크가 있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게 한 개에서 사고가 발생을 했을 때 나머지 주변 시설에 대한 피해 최소화가 사실은 대응 수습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이고요.
사고 시 골든타임을 확보하기 위한 장비 보강과 훈련체계 개선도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이번 사고처럼 탱크에서 폭발이 발생하면은 그 주변 탱크로 이제 확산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피해 범위가 많이 넓어지기 때문에 현장 대응하는 사람들도 안전 확보하기가 어려운 상태가 됩니다.
각 기관은 앞으로도 정기적인 합동훈련과 안전관리 개선을 통해 현장 대응력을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ubc 뉴스 성기원입니다.